자, 며칠 전에 나갔던 이 고추 있죠? 이거 내가 알려드렸잖아요. 이거 잡초 제거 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막 밑에서 열리기 시작하잖아요. 자, 요거, 자, 요렇게 똑같이 요거 이제 요거 똑같이 이제 요걸 화분에다가 하나만 심어도 풋고추 저 어지간한 집들이요, 저 가정집들은 식구 적은 집들은 요거 고추 이거 묘목 하나만 심어도 요 밭에다 심은 거 더 크게 더 많이 열리게 할 수 있어요. 이제 그건 내가 저 화분 하나에다가 고추 하나 심고 상추 심고 저 들깨 있죠. 들깨 있잖아요. 그 삼겹살 먹으려면 꼭 필요하잖아. 고추하고 삼겹살하고 들깨 잎하고 필요하잖아요. 그건 내가 지금 알려드릴게. 네, 갑시다. 저리 따라와요. 보세요. 이렇게 화분 하나에다가 이렇게 하나를 2층을 올려갖고 여기다가 고추 심고요. 보세요. 요거는 상추 이렇게 봐. 우리 먹어야 하는데 진짜 요거하고 요거 고추 있죠. 고추는 가운데. 그 다음에 들깨 있죠. 들깨 봐봐. 이렇게 들깨는 여기다 이렇게 심어. 이렇게 가위다가 이렇게. 이건 이제 아사히 고추인데 이렇게 화분에다 이렇게. 아이고, 잡초 좀 해줘야지 이거. 자, 요것도 그래. 자, 요것도 밑에 좀, 요 밑에 좀 새순 이거 좀 따내야지. 여기다 이렇게. 키 좀 크게 약간 이런 거요. 자, 이렇게 기르면 막 이제 심은 지 늦게 심었더니 키가 좀 작아요. 여기도 금방 커. 이제 물 안 줬더니 물 줘야지 이제 이렇게. 이 고추 심은 지 얼마 안 됐는데 고추가 이렇게 벌써 열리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화분에 심어서 자 봐요. 이제 또 안녕하세요. 화초장돌뱅이요. 언능와 좀 해 떨어져. 해가 막 지금 막 서산 넘어가려고 그래요. 언능와 알려줄게. 이거 알려줄게 이거. 자, 여기 요 흙에다가 가까이 와야지 소리가 안 들려. 자, 요 흙에다가 봐봐요. 봐봐. 일단 이거 봐. 이게 그냥 이게 저 봐. 코코피트 피트모스 펄라이트야. 근데 여기 있는 게 여기 있는 흙이 막 이거저거 다 섞였어요. 봐봐. 밑에 이거 이게 막 잡흙이 섞였다고 이렇게 내가 이렇게 이 집에서 흙 있잖아요. 그 나무 죽은 거, 그 흙 이거저거 막 그 화분에 있는 거 다 섞어버렸다고. 예? 그래서 섞었어요. 다 골고루. 이게 이거저거 다 섞인 거, 다 섞인 거. 이게 여기다가 봐요. 이게 이 밭을 만들어야지. 요렇게 찍으셔. <laughs> 자, 일단 이제 밭을 만들어. 얼른 알려주려고 그래. 자, 밭을 여기다 이렇게 골고루 섞어. 이게 만약에 저 집에 안 쓰는 흙 있잖아요. 흙 저 비나분 그 저 뭐 저 나무 죽은 거, 그럼 여기다 놓고 이렇게 섞어. 그래갖고 이게 만약에 재활용 흙 쓰려면요, 바깥에다 놓아도 괜찮으니까 이 고추나 야채는 양분을 좋아하니까 좋아한다고 하고, 만약에 이게 그냥 그리고 흙이 없다 그러면 여기 저 이거 있잖아요. 이거 봐봐, 이거 분갈이 용토 있죠. 텃밭용. 예?
봐봐. 자, 분갈이용 텃밭 재배용, 예? 거기가 그냥 이거 나와 보면 코코피트 여기 저 코코피트, 펄라이트, 질석, 제오라이트, 기능성 물질. 흙이 없으면 요걸로 하시라고. 이거 요래 한 두 푸대만 가지면 돼. 두 푸대, 두 푸대, 두 푸대면 이거 내년에도 다시 밖에다 하니까요. 내년에 또 알려줄라니까 올해만 배워. 했더니 얼른 알려줘야 돼. 자, 이걸 봐. 이게 많이 요걸로 하게 되면, 자, 봐요. 이제 요걸로 자. 흙 있으면 이게 있어요. 이게. 자, 만약에 오토바이 지나간다. 자, 이게 만약에 그냥 산이나 밭에서 흙 있잖아요. 집에 혹시 이렇게 화분, 큰 화분에 흙 있잖아요. 어디 흙 퍼올 때 있으면 여기다가 만약에 흙이 일반 흙 같으면 여기다가요. 요 상토 있죠. 이거 상토. 이거 저 톱밥 저 배양토 있죠. 이거 저 상토. 이게 제일 싸. 이걸 옷 탄내 나는 것 같다. 저 쓰레기통 나. <laughs> 자, 요걸 여기다가 좀 흙이 70%, 요게 30%, 30% 섞으라고. 톱밥으로 만든 상토 알았죠? <laughs> 이걸 이렇게 골고루 넣고 섞어 이렇게, 예? 갖고 이제 퍼내. 자, 봐갖고 여기다가 봐, 여기다가 이렇게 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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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제 한 뭐야 절반 좀 넘게 심고 여기다가 이걸 집어내야 돼. 이거 있다, 이거 압축된 요 계분이라고 있어. 이건 어디 가나 상표 상관없으니까 상표 따지지 말고 그냥 아무거나 갖다가 이게 이거 압축도 건계분 있어. 이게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 이거 여기다 이렇게 뿌려, 넉넉히 뿌려 이렇게 이렇게 봐서 넉넉히 뿌려 이렇게. 이게 1차 그러면 이제 뿌리가 얘가 파고 들어가면 여기서 성장이 확 커진다고 이제 하고, 이게 이제 바깥으로 나오면 저 곰팡이 같이 막 보인다고. 근데 그게 곰팡이가 아니라 미생물인데 이제 이걸 덮어, 여기다 덮어 이렇게, 덮어, 덮어 이렇게 다. 자, 코코피트 펄라이트 이렇게 덮어, 자, 덮어, 자, 자, 이렇게 덮어, 이렇게 있죠? 자, 이렇게 덮어 하고 여기다가 자, 봐요 이제. 자, 여기다 제일 먼저 좀 물러봐. 자, 여기다 이제 상추를 가위다 이렇게 심어요. 상추 이리 가까이 오셔. 안 보이지? 자, 상추를 한쪽에다 이렇게 심어요. 자, 이렇게 상추. 자, 상추 이렇게 심어요. 자, 상추. 자, 상추. 먼저 상추를 심으라고 이렇게 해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상추를 이렇게 심어 이렇게. 자, 상추 이렇게. 자, 자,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 이거 들깨 묘목 가위다가 한쪽 다 이렇게, 들깨는 많이 크니까 좀 널찍하게 이렇게, 요 널찍하게 갖고 들깨, 자, 들깨를 여기다 심어 이렇게. 예, 들깨 여기 이제 여기는 좀 이렇게 가운데 파, 조금만 파, 이렇게 올려, 이렇게 올려, 이렇게 올려, 예? 이렇게 올려, 올려 해갖고, 자, 이렇게 올려. 자, 야, 좀 이렇게 웅덩이를 좀 이렇게 파라고 조금만 파 이렇게요. 파고 여기다 있죠. 이거 개분이나, 예? 개분이나 여기 있잖아요. 이거 압축된 건개분이나 없으면 여기 있잖아요. 이거 사기 힘들면 있잖아요. 이거 뭐 유기질 비료를 까요. 이렇게. 그래야 성장이 빠르다고. 요걸 여기다가 한 주먹을 넣었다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왜 넣냐? 그러면 얘도 빨아먹지만 이제 양분이 있어. 이제 이거 이제 봐봐. 이제 여기다가 이제 봐봐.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 여기 근육 막 여기 근육이 크죠. 이렇게 또 위에서 찍어봐. 이렇게 봐요. 근육이 이렇게 크잖아요. 이렇게 요거 여기서 여기다 고추를 심으면 뿌리가 이렇게 나와서 이걸 빨아먹고 자 밑에 아까 그 뭐 저 건개분까지 내려간다고. 건개분 그러더라고. 요거 이렇게 갖고 돌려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봐봐. 이렇게 봐봐. 이렇게 보자. 그지? 자, 이렇게 이렇게 된다. 이렇게 이렇게 돼 갖고 이게 참 재밌어요. 요거 이제 이렇게 요걸 이제 여기다 집어넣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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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좀, 자, 이렇게 해놓고 고추는 그래도 저 양분 들어가니까 절반 채운 다음에 이거 또 이거 유기질 비료로 살짝 찍어 이렇게 갖고 이놈이 1차로 먹고 이제 뿌리가 내려간다고. 그래야 이제 고추가 확 큰다고 이제. 예? 양분을 자, 여기다 넣어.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여기다. 자, 예, 이렇게 넣고 봐. 자, 어두워지니까 이제 자, 이렇게 채워 이렇게. 예, 자, 이렇게 채우고 자, 고추. 자, 고추. 자, 여기다 이렇게 파. 하고 이렇게 자, 고추를 심어 이렇게. 이렇게 심으면 자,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갖고 이렇게 갖고 여기다 물 주면 요 얘네들 물에 같이 먹는다고. 요거 상추도 먹고 요쪽은 깻잎이고 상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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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상추 세 군데가 이렇게 이만해진다고요. 이제 알았죠? 이렇게 이제 얼른 지금 날이 어두워지니까 봐. 이렇게 이렇게 갖고 자, 요게 이제 요게 이 고추가 크면서 뿌리가 자 밑으로 내려가면서 얘가 성장이 빨라. 그리고 깻잎도 이렇게 깻잎도 성장이 빠르잖아요. 이렇게 올라온다고. 이라봐 이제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라봐 이제 자, 이거 봐. 가까이 이제 상추 봐. 이거 요렇게 요렇게 고추 이렇게 올라가, 이렇게 올라가잖아. 고추 요런 거만 챙겨 이렇게 이렇게 농사지라고 이렇게 봐봐. 이렇게 재밌어. 이게 텃밭 여기다가 내년에도 이거 많이 하게 되면요, 이거 확 뒤집어 가지고 흙 뒤집어서 내가 시키는 대로 하면 돼요. 다시 양분 없으니까 저 건계분이라 봐봐. 잠깐만. 이거 내년에도 이거 이 흙을 이거 다 뽑아내고 이제 겨울에 이제 다 얼어 죽을 거 아니요. 그러면 이제 내년 봄에 일찍 시작할 때는 다시 이걸 다시 흙을 다 부고 이거 요 건계분하고 똑같이 하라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그리고 이거 요 유기질비로, 예? 유기질비로 이렇게 컸잖아요, 이제. 그러면 웃거름 있죠, 웃거름. 예? 웃거름을 이렇게 흙을 좀 파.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한쪽에다 이렇게 파. 여기다 이렇게 갖고 덮어, 이렇게 덮어. 예? 고추 막 클 때 거름빨이요. 다 이렇게 조금씩 갖고 묻어 하고, 상추도 옆에 있죠. 옆에다가 이렇게 여기다 갖고 여기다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조금씩 이게 한 숟갈씩 이게 한 열일에 한 번 이렇게 주라고. 그러면 얘가 이게 작지만 엄청 잘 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실컷 먹어. 봐봐, 봐봐, 이거 봐. 벗기는 거 봐봐. 갖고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니 아까라는 이제 좀 이따 얘기할 건데 봐봐. 요 깻잎은 저 이쪽부터 따먹으라고. 이쪽부터 이쪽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갖고 나중에 키가 맞으면 고추가 깻잎하고 성장이 빠른 게 나중에 이쪽 끝에 그 끝에 이거 봐봐. 키가 한 여기서 깻잎이 한 여기 한 고추보다는 좀 더 클라고 하면 요 깻잎 요 모가지를 따버리라고요. 그러면 이게 풍성해지면서 요쪽으로 키우라고. 요쪽으로, 요쪽으로. 깻잎은 요쪽으로. 그렇죠? 여기다 그게 아까도 여기다 양분이, 깻잎도 영양가 무지개 좋아요. 깨 먹으려고 한 게 아닌데 이파리 먹잖아요. 이게 저거 열흘에 한 번씩 요거 저 이거 열흘에 한 번씩 요 유기질 비료로 옆에다가 이렇게 파고, 아까 똑같습니다. 이렇게 파고 이걸 여기다가 이렇게 내가 양쪽에다가 한 주먹씩 넣어줘야 했다가 그러면 얘가 성장이 무지개 빠르고, 그리고 이렇게 보면요, 물을 여기다 주고, 이게 물을 상추하고 이렇게 보면요, 이 물은 거의 똑같이 물은 적당히 좋아하는 것들이 이게, 알았죠? 이렇게 키우면 돼. 갖고 만약에 고추를 여기다 심으면 안 된다고. 상추가 고추보단 물을 더 좋아해. 물을 주면 얘가 밑에서 다 받아먹는다고. 그러니까 고추는 요 깨하고 상추보단 물을 덜 먹어요. 알았죠? 그러니까 위로 올리면 참 좋다고. 이렇게 안 망가지고 이런 식으로 심으니까, 이런 식으로 심어 먹으라고 하니까 얼마나 좋아. 봐봐. 예, 봐봐. 예? 이렇게 갖고 이제 고추가 이만해진다고. 그러면 계속 따먹고, 고추는 밑에서부터 따먹는 거예요. 갖고 위에서 착착 올라가게. 예? 이제 이렇게 풍성해진다고. 이제 이거 나중에 내가 이렇게 풍성해진 거 보여줄 거야 아마. 예, 봐, 봐. 상추는 지금 당장 먹어도 돼요. 이렇게, 예? 이렇게 봐, 요 밑에서 이렇게 따먹어. 이렇게. 우리는 하도 바빠서 못 따먹어. 이렇게. 저 심하다 그 텃밭 있잖아요. 그거 한 평짜리인가 뭐 그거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뭐 이거 얼마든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해먹으면 돼요. 그냥 이걸 그냥 화초처럼 길르면 돼요. 이렇게 갖고 상추도 계속 커. 이렇게 상추요. 저 영양제만 이렇게 자라면 진짜 배추보단 더 잘 크잖아요.
깻잎도 그냥 봐. 얼마나 좋아. <laughs> 고추는 계속 커갖고 이제 고추는 오늘 내가 좀 늦게 심었어요. 이걸 좀 일찍 심었으면 지금 1m 넘었지. 지금부터 시작이 이제 실컷 따먹는다고 이제. 예? 이렇게 한번 해보시라고. 자, 이렇게 한번 뭐야, 텃밭 한번 해보셔. 이 사람 저 사람 알려주고, 저 한번 이렇게 장돌뱅이가 알려줬다고 이렇게 화분에다가 상추하고 고추하고 이렇게 깻잎 심어가지고 실컷 먹는 거니. 이렇게 재밌어요. 자, 이렇게 들깨는 여기 이제 여기 좀 이따가 요 유를 너무 고추보단 키가 크면 안 되니까 요쪽 있죠, 이쪽 이렇게 이제 저 여기서부터 이렇게 따먹어야 돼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제 요쪽 고추하고 이렇게 서로 안 부딪히게 여기서 이렇게 따먹는 거예요. 다. 이렇게 이렇게. 요쪽도 들깨는 요쪽도 따먹고 고추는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여기 쭉 올라가면 되네. 이제 여기 끝에까지 올리면 돼 이렇게. 맞죠? 고추 이렇게 막 열잖아요. 똑같아요. 아파트하고 밑에는 이제 자 밑에는 요 방아다리 있죠. 이거 이렇게 따줘야 돼. 내가 안 따줬더니 이제 성장이 느려. 이렇게 자 이렇게 밑에는 따줘야 돼. 이렇게 하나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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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요거 나물에 먹으면 맛있어 이거. 예, 알았죠? 요거 나물에 먹으면 하고 요거 좀 이렇게 잡초 좀 뽑아줘야지 오늘. 자, 잡초를 안 뽑아줬더니 이렇게 기르는 거 이렇게 봐봐요. 자, 얼마나 자, 자 이렇게 이제 내가 밭도 뱄잖아요. 자, 이렇게 이렇게. 요거 이제 고추가 여기서 이제 올 저거 서리 내릴 때까지 이제 얘가 이제 크니까 여기서 얘가 지금 현재 한 뺀, 두 뺀, 세 뺀, 이게 지금 현재 지금 한 60cm 컸잖아요. 60에서 한 70cm 컸다고. 이제 얘가 한 1m, 1m에서 1m 20에서 30까지 큰다고 이게요. 예, 여기 고추. 실컷 따먹어 이거. 그리고 이제 상추는 요 이제 밑에서부터 따먹으면 이렇게 이거 돌리면 올라가면 같이 올라간다고 이렇게 들깨 이렇게 갖고. 자, 요렇게 기른 거 이렇게 2층으로. 이게 뭐, 아, 이게 뭐 어디 뭐, 저, 뭐지? 뭐 있잖아요. 저거 뭐 자꾸 자자자 할쌌나? 큰일 났나 오늘. 심하다 그 텃밭 있잖아요. 그거 한 평짜리인가 뭐 그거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뭐 이거 뭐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해먹으면 돼요. 그냥 이걸 그냥 화초처럼 길르면 돼요. 이렇게 갖고 상추도 계속 커 이렇게. 상추요. 저 영양제만 이렇게 자라면 진짜 배추보단 더 잘 크잖아요. 깻잎도 그냥 얼마나 좋아.
<laughs> 고추는 계속 커갖고 이제 고추는 오늘 내가 좀 늦게 심었어요. 이걸 좀 일찍 심었으면 지금 1m 넘었지. 지금부터 시작이 이제 실컷 따먹는다고 이제. 예? 이렇게 한번 해보시라고. 자, 이렇게 한번 뭐야, 텃밭 한번 해보셔. 이 사람 저 사람 알려주고, 저 한번 이렇게 장돌뱅이가 알려줬다고 이렇게 화분에다가 상추하고 고추하고 이렇게 깻잎 심어가지고 실컷 먹는 거니. 이렇게 재밌어요. 자, 이렇게. 자, 장돌뱅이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자, 이제 고추도 이렇게 확실하게 이제 열잖아요. 열고 이제 고추 이렇게 있으니까 장돌뱅이가 이렇게 알려줬다고 이 사람 저 사람 알려줘요. 자, 고추 이렇게 하고 상추하고 깻잎까지 이렇게 실컷 먹는, 이렇게 먹으면 돼요. 자, 물러갑니다. 장돌뱅이 물러가요. 갑니다.